오늘은 리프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세 만드는 방법부터 그 다음에 볼 감각 훈련하는 것까지. 그래서 리프팅에 대해서 지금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자세를 먼저 익히는 부분인데, 항상 무릎 자세가 튕겨준다고 생각을 하고, 자, 무릎을 쓰는 게 아니라 구부려줍니다. 그 상태로 자, 손은 앞으로 쭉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뒤꿈치를 띄고 자, 움직입니다. 움직인 상태로 자, 자세만 맞추는 겁니다. 이 다리가 지금은 이제 허리를 숙인다기보다 이 다리를 올려서 발등을 펴서 그대로 맞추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리프팅을 차다 보면 항상 일정하게 뜨질 않아요. 그래서 어디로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뒤꿈치를 띄고 차면서 나가는 볼을 빨리 접근을 해서 찰 수 있는 동작들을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스텝이 중요하고 또 맞추는 부위가 정확해야 공이 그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요 연습들을 처음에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감각 훈련하기 전에 처음부터 많이 찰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하나부터 열까지 천천히 단계별로 올라가는 거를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건 지금 앞선에 얘기했듯이 자세를 먼저 만드는 상황에서 자세가 만들어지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자, 여기서 차실 때 주의하실 점은 내 발목이 제대로 펴지고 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힘 조절을 지금 이제 하기 위한 감각 훈련이기 때문에 그냥 생각 없이 아무렇게나 차는 게 아니라 딱 키 정도 높이를 생각을 하시고 힘 조절을 계속 일정하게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자, 이 차는 게 일정하게 자세랑 같이 맞춰서 찬다 싶으면, 자, 이제 오른발 왼발 한 개씩 찼으면 다음번에는 두 개씩. 자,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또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자, 요렇게 맞추시는 겁니다. 두 개씩. 자, 여기서 잘 되면 이제 세 개. 하나, 둘, 셋. 또 왼발부터 다음엔 하나, 둘, 셋. 공을 정확한 자세로 맞춘다 그러면 공은 거짓말을 따로 안 합니다. 맞는 부위에 따라서 다 움직이기 때문에 자세가 잘 만들어졌다 그러면 공은 그대로 위로 뜰 거예요. 그대로. 아셨죠? 그래서 그래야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자기 마음이 급해서 오른발 왼발이 일정하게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 다리를 했다가 막 다리 높이가 일정하지 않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공이 불안정하고 자세가 불안정하니까 빨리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처음 지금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항상 일정하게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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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제 공을 끝까지 보고. 자, 발등에 이어서 지금은 이제 무릎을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이제 무릎은 쉽게 생각해서, 자, 원리는 최대한 무릎을 올리면 허리까지밖에 딱 안 올라가요. 더 이상 안 올라갑니다. 허리까지밖에. 이상 올라가면 무릎이, 몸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올릴 수 있는데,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딱 올리면 직각이 돼요. 일자가. 그래야 공이 그대로 위로 올라갑니다. 그대로. 자, 이걸 봤을 때 내가 하나 하고 잡는데, 자, 처음에는 아이들 시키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꼭 공을 위로 던지고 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타이밍 맞추기가 힘들어요, 보통. 그래서 얼굴 높이에서, 얼굴 높이에서 공을 떨어뜨리면서 손을 놓으면서 무릎을 그대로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이런 식으로 자세를 먼저 익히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자, 여기 허벅지 부분에 몸을 올렸을 때, 자, 허벅지가 뒤에 맞으면 공이 많이 뜨질 않습니다. 리프팅은 볼을 살리는 훈련이기 때문에 감각을 할 때 내가 어디 부위를 맞춰야 되는지 잘 보시면서 맞춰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허벅지 뒤쪽이 아니라 허벅지 무릎 바로 뒤에, 이 허벅지 앞으로. 그랬을 때 공이 그대로 뜹니다. 그래서 연습은, 자, 이 상태로 항상 어깨 넓이 무릎 구부리시고, 자, 이 상태에서 하나, 얼굴 높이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감각을 익히시면 됩니다. 자, 이게 잘 되면 두 번째로 개수를 하나씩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단별로. 자, 처음엔 두 개, 성공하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